고일 영어 YBM 박 육과 일 탄 강의를 합니다. 자, 보시면 네 개로 나누어서 강의를 올려드릴 건데 지금 일 탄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는 주제나 제목, 내용 일치 불일치 또는 화자의 심경 문제 해가지고 excited but nervous, 마음은 들떠있지만 불안한, 초조한, 흥미롭지만 불안한 이런 심경 문제까지도 출제를 할 수 있다는 거 잘 챙겨두고 본문을 봅니다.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과거지요. 그래서 I learned라는 과거 동사 씁니다. learn은 배우다도 있고 알게 되다도 있어요. 그럼 편하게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잉카 프로젝트인데 페루에서의 잉카 프로젝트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While I was researching. 자, 이 부분은 문법인데 비동사하고 ing가 나왔을 때 진행 의미면 현재 분사예요. ing가. 그리고 while 주어 be ing 나올 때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합니다. 주절에 있는 주어와 똑같기 때문에 시제, 시제도 일치되니까 생략이 가능하다. 그 주어 같죠? 그죠? 주어 똑같죠? 시제 과거죠? 과거죠? 그래서 I was를 빼고 while researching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research는 타동사로 조사를 하다란 뜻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나오죠. how라는 의문부사로부터 출발해서 주어 동사의 구조인 간접 의문문이 나옵니다. 내가 in a meaningfully way, 의미 있는 방식으로 또 의미 있게 어떻게 나의 여름방학을 보낼 수 있느냐를 조사하던 중에 이런 뜻입니다. 또는 조사하던 동안에. 그래서 while I could spend my summer vacation in a meaningful way는 간접 의문문으로 내신에서도 출제를 하려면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how 자리는 what을 쓸 수 없다는 거. 의문부사 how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온다는 거죠. I가 주어, could spend 타동사, my summer vacation이 목적어. 그래서 완전한 문장이고 what은 뒤에 주어나 목적어 같은 게 빠져야만 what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다음 문장 갑니다. 그 프로젝트의 목표는, 목표가 주어죠. 동사 is죠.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는 웬만하면 문법적으로 정확한 문법입니다. 고삼 문제에서도 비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밑줄 그어져 있으면 다 맞는 걸로 출제를 보통 많이 합니다.
To 부정사인 to preserve와 앞에 있는 잉카, 어, 그 프로젝트의 목표는 내용상 같은 의미죠. 그래서 보어가 됩니다. 주어와 의미 같은 보어. 이걸 학교에서는 명사보어라 그러죠. 보존하는 것이다. 페루에서의 잉카 고고학 유적을 보존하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archaeological이라는 단어는 수능을 위해서도 외워놔야 돼요. 그리고 site라는 단어도 암기해야 됩니다. 장소나 유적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유적으로 해석합니다. 다음에 decide는 to 부정사를 가지고 올 수 있죠. 그리고 participate in은 적어놨듯이 take part in, partake in, attend는 타동사 한 단어, 어디에 참여하다는 뜻입니다. 나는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 그 다음에 since 왜냐하면이죠. 이유 접속사. It 그 프로젝트가 would give me, give는 사형식이니까 나에게 기회를 줄 것이라고 줄 것이기 때문에 opportunity는 to 부정사가 오는데 both A and B 상관 접속사죠. 병렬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To travel, to take part in인데 이때 to는 뒤에 거는 생략을 했습니다. 앞에 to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dig이라는 단어는 발굴이란 명사예요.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나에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실제적인 고고학적인 발굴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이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로 결정했다라는 뜻이죠. 해석이 되죠. 해석 일단 완벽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내용일치, 불일치나 주제, 요지, 제목을 맞추는 것은 정확하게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학교 선생님들이 세부 정보 파악 문제도 출제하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을 거예요. 아시겠죠? 정확한 해석. 다음에 even though가 나오죠. 비록 양보 접속사인데 even if, although, though입니다. 양보 접속사. 그래서 프로젝트까지가 양보 부사절이 되는 거죠. 그 다음 excited입니다. 주어가 사람인 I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들떠 있었다는 뜻으로서 exciting이 아니라 excited입니다. 내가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마음이 들떠 있었지만 I was so nervous입니다. 마음이 들떠 있었지만 nervous. 화자의 심경 문제에서 이 단어 기억해야 됩니다. 굉장히 좀 긴장이 되었다는 거죠. nervous. 왜냐하면 자, 이 부분도 서술형으로 가능성 있는 문장이죠.
I had never before traveled인데 지금 마음이 들떠 있었지만 긴장이 되었다는 것은 과거 시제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이전에 그 프로젝트에서 마음이 들뜨기 이전에 결코 such a 혁명이죠. 그런 먼 장소로 또 장소까지 홀로 혼자 여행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완료 경험을 나타내는 의미고, 그 다음 before라는 단어는 ago로 쓸 수 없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such a 형용사 명사 순서 기억하세요. 이 such 자리에 so를 쓰면 안 된다는 거. 알았죠? Alone 단어도 홀로란 잘 기억하고. 자, 이 부분도 서술형으로 한번 준비를 여러분들이 해봐야 됩니다. 영작 가능해야 돼요. 그 다음 the site of the dig. 이때 dig은 발굴이란 뜻으로서 앞에 site는 유적이라는 보다 장소입니다. 발굴의 그 장소는 자, near 쿠스코, 쿠스코 근처였다. 쿠스코 가까이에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nearly 쓰지 마세요. 쿠스코란 단어 콤마 동격 의미입니다. 어떤 도시냐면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인데 앞에 장소인 city가 있다고 해서 where 쓰지 마세요. 왜냐하면 동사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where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죠. 그래서 that 자리에 where 쓰지 말도록 하세요. 자, once는 한때 the capital of the Inca project입니다. 잉카 제국의 아, Inca Empire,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도시인 쿠스코입니다. 근데 잉카 제국의 수도의 위치가 어디냐면은 지금 high란 단어 여기에다 ly 붙이면 안 돼요. 높은인데 in the Andes Mountain이죠. 그래서 안데스 산맥이죠. 안데스 산맥 고지대, 높은 곳에 고지대에 위치한 한때 잉카 제국의 수도였던 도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문법 잘 챙기세요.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고 where 되지 않고 동사는 was고 그럼 high 앞에는 which is가 생략됐다. 이 which는 앞에는 the capital of the Inca Empire를 가리킨다. high는 highly를 쓰지 말라. 아시겠죠? 문법을 꼼꼼하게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지금 설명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법 문제를 절대로 틀려서는 안 된다. 다음 traveling to Cusco, 쿠스코까지 여행하는 것. 자, 동명사 ing 주어죠. 그럼 단수입니다. 동명사 주어 단수예요. 쉽지 않았다죠. 쿠스코로 이동하는 것, 어, 여행하다기보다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travel. 쿠스코로 이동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자, 이동하는 것. 그 다음에 나는 had to change flights twice입니다. 두 번이나 비행편을 갈아타야 했다. 변경해야만 했다는 거죠.
자, flight는 비행, 비행편입니다. 그 다음, once in Los Angeles, California, and again in Lima, Peru입니다. 한 번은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에 한 번 갈아탔고, 그리고 페루의 리마에서 또 한 번 갈아탔고, 두 번입니다. Before finally arriving in Cusco, thirty-two hours after I left Korea인데, 내가 한국을 떠난 지 서른두 시간이 지난 후에 마침내 쿠스코에 도착하기 전에입니다. 이때 before finally arriving, 원래 문장이 before I finally arrived인데 접속사 before는 살려두고 주어 I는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주어는 생략을 하죠. 그 다음 부사는 살려둬야 됩니다. 그 다음에 arrived, arrived 과거죠. 변경해야 했다 과거입니다. 그리고 떠나다도 과거고 같은 시제로 봐서 arriving이라는 현재 분사 들어갑니다. 그래서 before finally arriving. 원래 문장은 before I finally arrived. 됐죠? 자, 이 문장만 다시 한번 해석해주면 앞에서 지금 쿠스코까지 이동하는 것은 쉽지 않았다. 내가 한국을 떠난 지 서른두 시간이 지난 후에 마침내 쿠스코에 도착하기 전에 캘리포니아 주의 로스앤젤레스에서 한 번, 그리고 페루의 리마에서 한 번, 두 번 비행편을 갈아타야 했다는 뜻입니다. 다음, 쿠스코에서 the local staff는 현지 직원이죠. The local 현지 직원이 welcomed me with a warm 뭐 Buenos días 예나인데 이건 안녕하세요라는 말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예나와 같은 따뜻한 말로서 나를 맞이해 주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해석만 하면 되는 거고, 다음 the director introduced인데 director는 책임자, 관리자, 감독, 소장이란 뜻이 있어요. 그 다음 introduce A to B는 A를 B에게 소개하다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소장이, 그 관리자, 감독이 뭐 아무 해석 좋습니다. 나를 그 다음 이 부분 조심하세요. The other이죠. The other. Another이나 other 안 됩니다. Other 앞에 the가 붙었다는 거는 정해졌다는 이야기고 other 뒤에는 반드시 복수명사 온다는 거. Other 뒤에. 나머지 다른 국제자원봉사자들에게 소개했다는데 이 사람들이 who입니다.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도착했다는 단어가 자동사예요. 그걸 reached가 안 됩니다. reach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에 도착한 나머지 다른 국제자원봉사자들에게 나를 소개했다는 거죠. 그 다음 they죠. 그들은 나머지 다른 국제자원봉사자들이죠. Came from many different countries. 많은 다른 국가들로부터 왔다는 겁니다. 자, including은 모양은 분사처럼 생겼어요. 현재 분사. 그래서 이걸 분사 형태의 전치사를 합니다. 실질적 기능은 전치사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분사형 전치사. 뒤에는 당연히 목적어 나오겠죠. 영국, 캐나다, 미국, 벨기에를 포함하여 많은 다른 국가들로부터 왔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일 탄 강의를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이 탄 강의 들어가는데 총 사 탄까지 있어요. 그래서 합치면 육과 전체 양이 됩니다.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하세요. 이번 주 안에 아마 금요일까지는 사 탄까지 다 올라갈 거예요. 일 학기 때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쳤는 그런 기억들을 다시 한번 회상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이 학기 때는 정말 원하는 점수를 꼭 받아가기를, 그리고 철저히 공부하기를 여러분들이 한번 마음을 굳게 먹으면서 공부해 보십시오. 분명히 가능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보죠.